오늘의 묵상 한 장은 역대상 24장입니다. 오늘 또 생명의 말씀과 기도의 능력으로 천국을 실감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역대상 24장은 24 제사장 반열에 대한 내용들이 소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제 그제 내용을 살펴보면서 다윗은 말년에 이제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데 열정을 다합니다. 그리고 그 아들 솔로몬을 준비를 시켜요. 언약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이제 믿음을 준비시켰던 이 다윗은 이제 성전을 건축하고 난 이후에 성전에서 드려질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제사장 24, 이 지금 이 반열에 대한 내용들을 지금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23장은 레위인 24 반열에 대한 내용들을 소개하고 있다면 24장은 제사장 24 반열에 대한 내용들이 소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레위인 이 내용들을 24 반열로 이제 1000명씩 24개조를 이렇게 준비를 시켜서 제사장을 도와 성전 일을 잘 봉사할 수 있는 내용을 23장에서 말씀을 했다면, 이제는 그 레위인들을 잘 지시해서 성전에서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제사장의 24 반열입니다. 자, 이제 24장 1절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아론의 자손 계열들은 이러하니라. 그래서 이제 제사장 직분을 맡은 사람들의 그런 반열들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1절 아론의 자녀들은 몇 명입니까? 4명이죠. 그래서 나답과 아비후와 그리고 엘르아살과 이다말, 이 4명의 아론의 자손들을 지금 소개를 하고 있어요. 자, 그 중에 2명은 죽었습니다. 자, 2절 보시죠. 나답과 아비후가 그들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으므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 직분을 행하였더라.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나답과 아비후가 먼저 죽었는가 하는 그 내용은 레위기서 10장에 자세히 이렇게 기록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죠. 우리 잠깐 레위기 10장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10장 1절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하지 않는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라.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다른 불이죠. 그러니까 번제단에서 제물이 드려지는 그 내용은 사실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의 하나의 예표적인 그런 내용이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다른 불이라고 하는 이 내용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이 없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외에 어떤 구원도 없다라는 이런 사실을 지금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두 자녀죠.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시지 않는 다른 불을 드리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그 결과 2절 내용을 통해서 보니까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켰다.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가 아니고는 이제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죽음뿐이 없다는 것을 지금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불인데 어떤 것은 살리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죽이기도 해요. 그 내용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모두 다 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을 때는 이제 거기에서 죄 사함을 받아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그런 어떤 모습들을 잘 지금 번제단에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그러면 왜 죽었는가 하는 그 내용을 3절에 크게 두 가지 내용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가 거룩하다 함을 얻겠고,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나를 가까이 하는 자는 누가 되는 겁니까? 제사장이 되겠죠. 그래서 이 제사장 중에서 내가 거룩하다 함을 얻겠고, 그러면은 죄 사함을 받는 그 자가 거룩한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온 백성 앞에서 내가 영광을 얻으리라. 그러면 결국 거룩한 자만이 영광을 드러낼 수가 있게 되어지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두 가지입니다. 순서가 중요하죠. 예, 거룩함을 얻는 그 자가 결국 그를 통해서 영광을 얻게 되는데 이들은 거룩함을 등한시했습니다. 그리고 영광을 따르는 그 일을 우선시함으로 말미암아 죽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제사장인데 내가 내 임으로 불을 하나님 앞에 드려본들 그게 무슨 대수냐 해서 결국 거룩을 유지 못한 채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그런 내용으로 어떻게 되는 겁니까? 죽임을 당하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10장 8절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일러 이르시되 너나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아서 너희 사망을 멸하라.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구체적으로는 소개는 되고 있지 않지만 이들은 왜 거룩성을 유지하지 못했습니까? 포도주를 마시고 분별력 없이 이제 번제단에서 임하는 그 불로 이제 하나님 앞에 분향을 해야 맞는데도 불구하고 번제단에서 내는 불이 아닌 다른 불을 들여서 죽임을 당했다. 그것은 이제 독주를 가까이 함으로 말미암아 분별력을 잃어버린 그런 상태에서 드렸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문맥적으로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역대상 24장 시간이 매우 지난 그런 이후에도 끊임없이 지금 이 나답과 아비후의 그러한 죄를 계속해서 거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지 않는다면 이제 이러한 나답과 아비후의 내용을 통해서 보듯이 계속 거룩을 지금 강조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거룩한 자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영광을 드러낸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그런 내용을 보게 됩니다. 다시 역대상 24장 2절 보시죠. 나답과 아비후가 그의 아비보다 먼저 죽고 아들이 없으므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 직분을 행했다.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는 역대상 23장 3절 이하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조금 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3절 보시죠. 다윗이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 그리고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 이 둘과 더불어 그들이 각각 나누어서 섬기는 직무를 맡겼다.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제사장이 사울 왕 때도 있었고 그리고 다윗 왕 때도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두 대제사장이 지금 공존하고 있는 그런 과도기적 성격이다. 그래서 엘르아살 자손 사독 이자는 다윗 때에 세워진 그런 대제사장이라면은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은 사울 왕 때 세워져 있던 대제사장이에요. 그래서 두 대제사장이 지금 공존해서 직무를 섬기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 되어집니다. 자, 그랬을 때 4절 엘르아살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 자손보다 많음으로 나눈 것이 이러하니라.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엘르아살 자손은 다윗 왕 때 세워졌던 대제사장이죠. 그리고 이다말은 사울 왕 때 세워져 있던 대제사장입니다. 이제 역전이 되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그 결과 지금 대제사장을 도와 제사를 섬길 수 있는 제사장도 24 반열이 돼야 되는데 그 뒤에 이렇게 나누고 있어요. 4절 하반절 내용을 보니까 자, 엘르아살 자손 우두머리가 몇 명입니까? 16명. 그리고 이다말의 자손은 그 조상들의 가문을 따라 몇 명이에요? 8명. 그러니까 16명 그리고 8명 더하면은 24명이 되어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24 반열로 이렇게 구분하는 이런 어떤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왜 지금 이다말 이 자손이 8명인가? 더 많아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적은가 하는 이 내용은 사무엘상 22장 이 내용의 배경을 잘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다윗이 사울 왕이 죽이려고 하는 그런 내용 때문에 노비에 있는 그 가드 지역까지 지금 아예 갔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제사장으로 섬겼던 그 자가 아히멜렉이 되어지는 거죠. 자, 우리 잠깐 사무엘상 21장 내용을 보면은 21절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 이르니 아히멜렉이 떨며 다윗을 영접하여 그에게 이르되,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다윗은 아히멜렉에 가서 속이고 이제 떡과 그리고 칼을 얻게 되어집니다. 근데 이런 모든 내용을 지켜봤던 자가 누굽니까? 사울왕의 심복 도엑이 이 내용을 지켜보게 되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22장 내용을 통해서 보니까 이 내용이 이제 도엑에 의해서 사울 왕에게 보고가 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울 왕은 이제 아히멜렉을 부르게 되는 거죠. 자, 22장 22장 9절 때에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의 신하 중에 있었더니 대답하여 이르되 이새의 아들이 놉에 와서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에 이른 것을 내가 보았는데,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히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에게 식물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더이다. 지금 이렇게 고자질을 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을 보게 되어져요. 그래서 그 결과 자, 22장 18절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이켜 제사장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돌이켜 제사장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 에봇 입은 자 85인을 죽였고 제사장들의 성읍 놉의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 그래서 결국에 지금 이 도엑이라고 하는 그런 자가 이때 어떻게 해요? 제사장 다 지금 죽이고 있는 이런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그 결과 수가 현저하게 줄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역대상 24장 이 내용을 보면은 다윗 때 세워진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 계열이 숫자가 많아집니다. 반면 아히멜렉의 그런 어떤 후손들로 구성된 것은 숫자가 줄게 되죠. 그래서 24개 조, 24개 반열로 이렇게 나누어지는데 16 그리고 8 이렇게 구성이 된다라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많은 쪽이 더 그리고 다윗 때 세워지는 그런 사독 계열의 제사장들이 더 유리하냐? 그렇지는 않아요. 자, 24장 5절 내용을 보니까 이에 제비를 뽑아 피차에 차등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 자손 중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역의 경중을 이렇게 뭡니까? 아주 공평하게 지금 나누고 있다라는 사실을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주 차등 없이 나눴다. 제비를 뽑아서 나눴다. 그래서 이제 대제사장이 하는 일 두 가지를 소개하고 있죠. 성소의 일을 다스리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것. 그래서 제사의 일이든 행정의 일이든 아주 공평하게 제비를 뽑아서 차등 없이 나눴다. 공평하게 나눴다. 어느 한 지파에도 치우치지 않도록 공평하게 나눴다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자, 그러면서 이 공평도 중요해요. 그런데 6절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투명하게 이루어졌는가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레위 사람 느다넬의 아들 서기관 스마야가, 여기에 서기관 지금 스마야가 소개가 되고 있죠. 그가 왕과 다윗을 얘기하죠. 다윗 왕과 방백과 제사장 사독과 그리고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과 그리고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 앞에서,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 앞에서 이제 그 이름을 기록했다. 그러니까 굉장히 뭐예요? 정확하고 투명하게 이 일들을 이렇게 진행을 했다라는 사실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 중에 엘르아살 자손 중에 한 집을 뽑고 그리고 이다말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았다. 그러니까 아주 공평하면서도 매우 투명하게 이 일이 이루었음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그러한 정해진 직무 순서가 7절부터 18절까지 24판차가 이렇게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 7절 보세요. 7절 내용을 보니까 첫째로 뭐를 뽑혔다? 제비 뽑힌 자는 여호야립이요, 둘째는 여디야요. 그랬으니까 결국 제비를 뽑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일을 택하셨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러니까 매우 공정한 방법으로 지금 제비를 뽑았다. 그것도 매우 투명한 그런 상태에서 제비를 뽑았다 하는 내용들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8절 내용을 보니까 23째는 들라야요, 그리고 24째는 마아시야라. 그래서 제사장 24파녀를 쫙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 23장 내용을 통해서 보니까 레위 지파도 어떻게 됩니까? 24파녀래요. 그러니까 24 곱하기 1000명. 그래서 1000명씩 24개 조를 만들어서 제사의 장을 도와서 성전에서 섬긴다. 그 얘기는 결국 1년이면은 어떻게 됩니까? 한 2주일간을 하나님을 이렇게 섬겼듯이 제사장 역시 마찬가지로 어떻게 되는 겁니까? 365일을 24반열로 나누면은 15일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사장 역시 마찬가지로 약 2주 정도만을 하나님 앞에 지금 섬기는 그런 일들이 진행한다. 그러니까 매일 섬기는 것이 아니라 2주만 섬기니까 얼마나 철저하게 준비하고 얼마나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겼는가 하는 그 내용들을 24 반열로 세우는 그런 내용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어요. 자, 이 내용을 19절 보시겠습니다. 이와 같이 직무에 따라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그의 아버지 아론을 도왔다. 대제사장 아론을 지금 도와서 제사장 24 반열이 지금 소개가 되고 있어요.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규례다. 그러니까 이 24 지금 반차로 하나님 앞에 섬기는 그런 내용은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바로 규례다라는 사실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자, 그러면 이 제사장 24 반열은 언제까지 이루어졌느냐? 바로 예수님 당시 때까지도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잠깐 누가복음 1장 한번 보시죠. 자, 누가복음 1장 내용을 보면은 예수님이 탄생하기 전에 바로 예수님의 그 길을 열었던 자가 세례자 요한이죠. 그래서 세례자 요한이 탄생됐을 때 그의 아버지 사가랴를 지금 소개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장 5절을 보니까 유대왕 헤롯 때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사가랴요. 그래서 그의 아내는 아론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다. 자, 6절이에요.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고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였더라. 엘리사벳이 수태를 못함으로 그들이 무자하고 두 사람 나이가 많았더라. 자, 8절 중요합니다. 마침 사가랴가 멋대로? 그 반열의 차례대로. 그러니까 1년에 24 반열이니까 24계절로 나눠지니까 어떻게 되습니까? 예, 바로 1년에 2주뿐이 15일 정도뿐이 이제 돌아가면서 섬길 수밖에 없는 내용이죠. 그래서 그 반열, 24 반열 차례대로 제사장의 직무를 하나님 앞에 행할세 제사장의 전례에 따라 제비를 뽑아 주의 성소에 들어가 분향하고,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지금 사가랴는 어떤 반열에 속했는가? 1장 5절 다시 봅니다. 유대 왕 헤롯 때 누구의 반열? 아비야 반열. 요거 기억하시고 다시 이제 어디로 보냐면 역대상 24장 보겠습니다. 자, 역대상 24장 7절 내용을 보면은 제비 뽑힌 자는 첫 번째가 여호야립이요. 그리고 둘째, 셋째, 넷째 하면서 10절 보시죠. 일곱째는 학고스요, 여덟째는 누구예요? 아비야. 그러니까 24 반열 중에 사가랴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아비야 반열에 해당된다라는 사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고 그리고 성전에서 봉사할 레위지파 24 반열과 똑같이 제사장도 24 반열이 있는데 이 제사장 24 반열이 언제까지 이루어져요? 바로 예수님 당시 때까지 지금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을 지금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24장 20절부터 30절까지 이 내용은 이제는 제사장 아닌 레위 자손 중에서 24 반열을 이렇게 다시 소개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들 역시 마찬가지로 31절 보시죠. 이 여러 사람도 다윗 왕과 사독과 아히멜렉과 제사장과 레위 우두머리 앞에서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처럼 뭐를 뽑았다? 제비를 뽑았다. 그런데 제비를 뽑았다는 뒤에 보시죠. 장자의 가문과 막내 동생의 가문에 다름이 없었다. 그러면은 공평하게 지금 제비를 뽑아서 이렇게 그 직무들을 맡았다라는 사실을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성전이라고 하는 하드웨어도 중요해요. 그러나 성전 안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소프트웨어 너무 중요하죠. 그런데 결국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그런 어떤 내용에 각각 제비를 뽑아서, 그리고 제비를 뽑되 많은 그런 사람들 앞에서 투명하게 지금 그 이름들을 기록하고 난 이후에 제비를 뽑았으니까 얼마나 사실은 투명하고 공정했는가 하는 이 내용들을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살펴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투명하고 그리고 공정하게 뽑힌 이런 제사장들이 각각 맡은 바 제사장 직무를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성전에서 봉사하는 그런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 장소에서 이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이런 어떤 모습들을 이렇게 통해서 살펴보았듯이 오늘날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잖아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지금 예배를 드리고자 할 때 모든 자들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택함을 받게 되고 있는 위치에서 공정하고 그리고 매우 투명하게 이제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봉사하고 헌신하는 그런 어떤 자들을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 받으시는가 하는 이 내용들을 살펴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 4장 23절 24절 내용을 통해서 살펴보았듯이 오늘 또 영과 진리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를 우리 주님은 찾고 찾으신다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날마다 삶의 여정 속에서 정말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충성되이 섬기고 그리고 많은 이런 자들이 투명하고 공평하게 거룩함을 유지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런 복된 자리에 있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귀한 이런 예배를 받아주시고 한량없는 은혜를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레위의 24 반열과 같이 제사장도 24 반열로 이렇게 철저하게 이렇게 준비되어지고, 그리고 이런 자들이 하나님 앞에 섬길 때 공평하고 그리고 투명하게 하나님 앞에 그 섬기는 모든 과정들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이제 날마다 삶의 여정 속에서 그저 형식적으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의 생활을 하는 그런 어떤 자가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께 준비된 자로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모든 그런 어떤 제사장의 그 기준, 나답과 아비후의 그런 어떤 사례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이제 거룩을 유지한 자에게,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림으로 말미암아 끝까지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요, 하나님께 잘했다 칭찬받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